그러니까 앞으로 더 큰 위험이 닥칠지도 몰라.
그렇겠지.
그렇겠지라니. 가영이 넌 무섭지도 않아? 이번에는 간신히 목숨을 건졌지만
난 무섭지 않아. 나락은 못된 녀석이잖아. 그런 놈은 반드시 혼내줘. 이누야샤.
난 무서웠어.
뭐?
네가 혹시 죽을까봐 무서웠어.
이누야샤.
뭐야, 너 거기 있었잖아. 도대체 뭘 신경 쓰고 있는 거야?
난 아무런 도움도 안 되잖아. 괜히 너만 다치게 하고 그냥 옆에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서.
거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못 들어주겠네.
이누야샤! 움직이면 안 돼. 상처가 벌어져.
나한텐 가영이 네가 필요해. 이런 걸 꼭 말로 해야 되니?
고마워. 이누야샤.